저희가 대신맨 해주는 이유는 우리 여행 보고 부럽다를 느끼라는 게 아니라 진짜 와보셔서 이 맛을 느낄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저희가 맛보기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꼭 여러분들 세상으로 여행하시기 바랍니다. 호산나교회 초등 삼 부 정한결 친구의 부탁을 받고 대신맨 이제 또 맛있는 과일 먹기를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, 예.
예.
그 한국에서도 흔하지만 한국과 맛이 좀 다른 망고, 그리고 이름이 뭐죠?
망고스틴.
망고스틴.
망고스틴. 네, 망고스틴을 먹어보겠습니다. 저희가 사기 전에 간단하게 맛을 봤는데 진짜 역대급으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망고스틴 중에서 이 망고스틴을 우리 예은이가 또 먼저 먹고 이 맛 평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? Oh yeah. 자, 맛 평가하기 전에 가격을 알려드릴게요.
네.
이게 일 킬로그램거든요. 일 킬로그램에 칠 바트예요.
칠 번 링깃.
아, 칠 링깃이에요. 칠 링깃.
그럼 한국 돈으로 하면 약 이천 원에서 이천백 원.
이천 원에서 이천백 원 치고 이거는 얼마였죠? 칠이었나? 팔, 팔, 오, 팔이었어요.
오. 아, 팔.
팔.
팔 링깃. 한국 돈으로 치면 이천사백 원 정도 하는데 한국에서는 아마 이 세 개
맞아요. 한 이렇게 해가지고 한 만 원 살 거예요.
만 원 이렇게 팔아요.
진짜. 진짜.
그리고 망고도 이 정도면 만 원 가까이, 만 원 가까이 되는데 근데 약 오분의 일 가격으로 진짜 싱싱하고 맛있는 과일을 먹을 수 있다.
만 원, 만 원 넘어요. 네.
그래서 진짜 동남아 과일을 즐기려면 한국에서가 아니라 뷔페에서 즐기는 게 아니라 <laughs> 동남아에 직접 오셔서 즐기며 맛있는 과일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우리 첫 번째 과일을 쭉 저서도 따라오시면, 네, 여기에 망고스틴.
클로즈업. 자, 이게 망고스틴이에요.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또 씨앗이 없거든요.
약간 김종국 닮았죠? 김종국, 차태현.
진짜 맛있어요. 그 김혜수 씨도 나중에 드시고요. <laughs> 그 와우 껌의 망고스틴 맛 있거든요. 그거랑 완전 달라요.
네, 차태현이 먹고 네, 맛평가를 해드리겠습니다.
진짜 맛있어요. 꼭 드셔보십시오. 자,
자, 차태현 눈웃음. <laughs> 맛있어요? 우리 이번에는 우리 망고를 좋아하는 우리 주인이가 네, 먼저 망고를 먹고, 네, 이 망고를 산 이유도 누가 사셨죠?
아 진짜 맛있어요.
주은이.
네, 주인이가 망고를 먹고 또 맛이 어떤지를 한번 또 평가해 보겠습니다. <laughs>
맛있는 게 아니에요. 맛있지? 색깔이 너무 맛있어.
별로예요.
왜? <laughs> 별로래.
진짜 우리 리얼 평가. 맛없으면 맛없다고 하는데 제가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
근데 다른 망고에 비해 단맛이 없어.
진짜 리얼 대박이다.
진짜?
진짜 한국 망고에 비해서는 맛있어.
완전 이 색깔로 했는데 맞지?
아니다, 그래도 망고.
한국 때 망고를 안 먹었어. 한국에서.
한국 때는 망고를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세계여행하면서 망고 맛을 먹고 아, 이런 맛이었구나 알게 된 그런 경우예요.
<laughs> 아, 망고 완전 싫어했는데. 맞지? 닝닝, 닝닝하다, 닝닝해.
맞네. 태국에서 먹었던 게 더 맛있다.
약간 닝닝하다.
어, 닝닝하다, 진짜.
그리고 시...
아, 맛없는 거 아닌데 그러니까 한국이 딱 이 정도야.
어.
맞죠?
카메라맨도 하나.
아, 한국이 어, 한국에서 맛있는 정도는 맞는데 동남아 망고치고는 그렇게 맛있는 편이 아니다.
한국에서 맛있는 거라고 하면 이 정도.
근데 망고스틴은 어,
완전 꿀맛.
최상이다.
어 진짜 어, 태국보다 일단 여기가 더 맛있어요.
맞아. 그리고 이게 우리가 비싸게 산 편이에요.
와.
시장 가면 더 싸게 살 수 있어요.
그리고 제가 흥정을 안 했습니다.
어.
만약에 태국 오셔서, 동남아 오셔서, 캄보디아 오셔서, 말레이시아 오셔서, 베트남 오셔서 흥정하면 더 싸게 먹을 수 있고 몇, 가, 몇 개를 더 가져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맛있는 과일을 현지에 와서 직접 느끼시기 바랍니다. 저희가 대신맨 해주는 이유는 우리 여행 보고 부럽다를 느끼라는 게 아니라 진짜 와보셔서 이 맛을 느낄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저희가 맛보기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꼭 여러분들 세상으로 여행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!
안녕.
덕분에 맛있는 과일 먹었습니다. 감사해요.